목자들의 헌시, 한밤의 공포, ㅡ인헌야곱 정준영 목사. 세월과 시험의 소리 우르르 쾅쾅 쾅쾅. 칠흑 같은 어두운 이 밤, 무너질 것 같은 지구 공간. 우레와 천둥 소리로 이 밤에 뭔 일이 일어날 듯. 지구 공간의 세력 다툼, 가슴 조이며 공포에 젖는다. 그러나 이것도 한때뿐, 새날은 분명 밝아온다. 광명의 새날은 힘찬 의욕과 의기로 새 희망과 새 소망을 품고 활기찬 새날의 아침을 맞는다. 아멘.